그러면 십일월 육일부터 나무하고 물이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그럼 한 대표 입장에서는 이 비 오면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 이제 삼재라는 건 나쁘다는 걸 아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나쁘다 하면은 아 뭐지? 기분이 좀 나쁠 거 아니야. 그래서 저는 이제 풍수 쪽으로도 이제 제가 굉장히 잘 알기 때문에 이제 풍수로 삼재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역학이란 건 뭐냐면, 아 내일 비가 막 쏟아져. 예보, 길게 예보. 아 우산을 준비하는 게 사실은 이 명리학이에요. 나쁜 거를 미리 좀 조심해서 막을 수 있는, 내가 항해를 하는데 태풍이 오거나 뭐 이렇게 한다. 태풍 얘기하니까 생각이 나는 게 이재명이하고 이 한동훈 한 대표하고 차이가 분명히 나는 게 하나 있어요. 하나는 지금 태풍이 왔어. 국민의힘 쪽으로. 그러면 이 대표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해서 담장을 쌓. 방패, 담장을 이렇게 쌓. 그때는 막을 수는 있어. 잠깐. 뭐 오래 못 막아요. 이게 이제 운이 나쁠 때는 비가 오면 무너지겠지. 태풍이 불면. 비가 조금 있으면 들어와요. 지금 실실 쪼개고 다니는데, 아 뭐 큰 건 하나 했다, 뭐 핵폭탄 터, 이거 갖고 계속 할 거야. 일주일이에요. 일주일이면 끝나. 일주일 지나면, 아 제가 좀 이따 이재명 걸 풀어서 왜 일주일이 지나면 이 실실 어느 이게 웃고 지금 뭐, 에? 뭐 축제 분위기가 같은데 신났지. 또 엠비씨도 신나고, 에? 아주 피를 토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예를 들어서 그것도 운에 따라서 달라져요. 이번 달은 어쨌든 토달이야. 이재명한테는 굉장히 좋은 달이에요. 이게 언제까지냐면 이게 칠 일까지예요. 칠 일이 지나면 비가 쏟아져. 태풍이 온다. 그러면서 나무도 들어오고, 그러면 땅이 갈라져요. 그러면 초상집이 될 거다. 기대하셔도 돼요, 이번에. 그러면 한 대표는 어떤가? 지금 사실 국민의힘에 태풍이 왔어. 그럼 한 대표는 그 태풍을 풍차를 만들 지금 생각을 하고, 어저께 얘기 아무것도 안 한 거는 지금 풍차를 또 돌릴 생각을 하는 거예요. 풍차를 만들어. 풍차. 태풍이 왔을 때 그 바람을 이용해서 이익을 볼 수 있는 풍차를 만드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한 대표는 십일월 칠일 너무 굉장히 좋아요. 완전히 역전 기대해도 될 거예요. 풍차를 만들 생각을 하고 있다고. 머리 좋으니까. 전화회복 시키려고 지금 풍차를 만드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그럼 다시 삼재로 돌아가서, 그러면 이 사주에서는 삼재를 깰 수 있는 비법이 있어요. 이 사화라는 거는 이 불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 역학에는 어떤 기운을 만나면 어떤 기운을 만나면 합이 돼서 다른 기운으로 바뀌는, 아까 얘기해서 이 병화하고 신금하고 병신합수 물을 만들어내듯이 이 사화를 쉽게 말해서 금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건 어떠냐면 사유축. 특히 이 유금만 있으면 요 합이 제일 센 거고 요 합이 두 번째 센 거야. 그러면 이 유금만 얻으면 이 삼재를 깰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 사화가 없어지면서 지하수로 바뀌거든. 그럼 물은 있으니까 어때? 이 지하수가 올라오면 물은 있으니까 금생수 수생목을 해준다고. 그러면 이 유금을 얻는 방법은 우리가 이렇게 앉아 있어요. 그럼 지금도 기운이 이렇게 여덟 방향에서 들어와. 이 유금도 들어와요. 이 날에 따라서. 그러니까 당날이 유금이야. 그러니까 십이 일 중에서 유금은 한 번 들어와. 그런 날은 되게 좋은 날이에요. 삼재가 작용을 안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유금을 얻는 방법만 알면 돼. 그러면 삼재를 깰 수 있어요. 그럼 이 유금이라는 거는 색깔로는 흰색이에요. 그러면 주진우 형 같은 경우는 내년엔 흰색을, 특히 제일 많이 들어오는 게 머리 쪽이고 단전 쪽이야. 그러면 속옷을 흰색 속옷을 입으면 돼. 그러면 많이 막지는 못해. 한 삼 퍼센트 정도. 유금이라는 건 말 그대로 반지예요. 뭐 금반지를 하나 해서 낀다든지, 금이 비싸면 은팔찌라든지 은반지라든지 이런 걸 끼게 되면 오 퍼센트 정도 유금을 얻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좀 센 거, 이름이에요. 이름은 제가 방송에서 항상 얘기했듯이 물론 정식으로 이름을 지으려고 그러면 부르는 이름이 제일 중요한 거고, 그 다음 획수를 맞추고 초년, 중년, 장년, 그 다음에 삼원오행, 음오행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맞춰서 지면 그 시간이 많이 걸려요. 물론 신생아들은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야 완벽하게 운을 좀 좋게 만들어주는 획수를 맞추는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근본적으로 이제 예명을 만들어서 조금 좋게 만들 수 있는 거, 그것도 한 십 퍼센트 정도 돼요. 물론 획수까지 다 맞추면 한 삼십 퍼센트 돼요. 근데 십 퍼센트 좋아지려면 예를 들어서 이 기역은 무조건 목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니은, 디귿, 리을이 화에 해당하는 거고, 미음, 비읍이 물에 해당하는 거고, 시옷, 지읒, 치읒이 금에 해당하는 거고, 이응, 희응이 토에 해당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어쨌든 여기 이 금 중에서 시옷은 쉽게 말해서 신금에 해당하는 거고, 이 지읒이 유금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읒자를 쓰면 돼. 그 다음에 물이 필요하니까 미음자를 쓰면 돼요. 그러면 이름은 지민, 약간, 약간 여자 이름인가? 아니면 재민이라 하면 돼. 간단해요. 이래서 녹음을 해서 자꾸 들으면 이 삼재를 좀 좋은 방향으로 십 퍼센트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센 게 사실은 음양조화예요. 물론 우리 손님들이 저희 와서 제가 기를 이렇게 넣어주는데 오셨던 분은 다 알 거예요. 우리 손에는 다 기가 있어요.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행을 많이 했기 때문에 기가 세지만, 만약에 여자가 유금을 갖고 있어. 닭띠거나 아니면 쉽게 말해서 양력으로는 구월생이든가. 그럼 그런 여자가 손을 이렇게 잡으면 십 퍼센트 이 유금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자 호르몬에는 키가 사십 퍼센트 들어있어요. 남자 호르몬 안에도 기가 사십 퍼센트 들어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유금인 구월생이나 닭띠를 만나서 부부관계를 가져. 음양 조화를 갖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십 퍼센트가 운이 좋아져요. 근데 이게 한 삼 일 정도 가요. 그러니까 부부가 돼야지. 삼 일에 한 번씩 부부관계를 가지려면. 아니면 아, 내 부인이 결혼했는데 아, 유금이 없어. 그렇다고 해서 뭐 딴 여자를 찾을 순 없잖아요. 딴 여자 찾으라면 여자 또 막 댓글 올릴 거 아니야. 그럴 때는 예를 들어서 유금에 해당하는 옛날부터 내려온 한자가 있어요. 유금이 아니고 옛날에 이 상형 문자가 있다. 유금을 기를 받는 이 명리학이란 건 사실 오천 년 이상 이 발달해온 학문이에요. 오래된 학문이야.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서 철학관이 이렇게 하, 하대? 아, 좀 우습게 보는 그런 사람이 많은데, 옛날 뭐 조선시대나 고려시대는 다 술사가 있었어요. 근데 옛날에 분서경이라서 다 태워버렸어. 그래서 쉽게 말해서 지금 명리학이 거의 대가 끊어진 상태예요. 그러니까 대가가 없다는 얘기지. 진짜 술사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거를 쉽게 말해서 연구하고 길을 흐름을 잘 보면 이거보다 잘 맞는 운은 없어요. 물론 여러 가지 이 주역도 있고 뭐 점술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육효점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명리학보다 잘 맞는 학문은 없다. 왜냐면 이건 천기를 보는 학문이다. 그러면 유금에 해당하는 옛날에 그 상형 문자를 동서남북 네 장을 써가지고, 그것도 일반 이렇게 펜으로 쓰는 것보다 이 경명이라는 건 기를 이렇게 빨아들이는 광석이 있어요. 그래서 중국산도 있고 일본산도, 일본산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일본은 순도가 좋아요. 화산이 지금도 터져. 깨끗해요. 근데 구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럼 그걸로 유금에 해당하는 글자를 써서 몸에 지니게 되면 팔십 퍼센트 이 삼재를 없앨 수 있어요. 더 오늘 더 좋아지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지금 김건희 여사가 굉장히 지금 많이 힘들어요. 쉽게 말해서 제가 전 시간에 또 얘기했잖아요. 예? 아파트의 한 여자가 아, 저 여자 도둑이다 도둑이다 사기꾼이다 사기꾼이다 이러면 진짜 몇 년 그렇게 하면 진짜 사기꾼이 되는 거예요. 물론 김 여사도 억울하겠죠. 어, 난 뭘 잘못한 거 없는데. 그냥 사회 상황 없고 정치에 대해서 잘 모르고 검찰총장 부인하다가 이 세상 풍파 아무것도 못 꽂고, 이재명이 같은 경우에는 진짜 때가 많이 묻은 사람이에요. 그때 변호사에다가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사람이에요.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절대 이 사도는 정도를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일시적으로는 이길 수 있어. 술수를 써서, 겉멋술수를 써서 일시적으로는 이길 수는 있지만 오래가진 않아요. 한 여자 갖고 계속 해봐요. 진짜 사기꾼인지 아닌지 도둑인지 아닌지 그 결과가 중요하지 않아요. 이미 돼버린 거야. 아, 도둑 때 또 도둑질 했네 이렇게. 그게 아프다 이 말이에요. 윤 대통령도 마찬가지예요. 뭐 어떤 검찰총장 하다가 맨날 도둑 잡고, 예, 나쁜 비리 잡고 하던 사람이 산전수전, 공중전, 수준전까지 다 겪은 사람, 거기에 이 노조가 그냥 꽉 잡고 있는 엠비씨 방송에서까지 어, 뉴스를 들으니까 딴 방송하고 너무 틀려. 예? 똑같은 내용을 방송을 하는데 듣고 나니까 진짜 완전 그렇게 됐어. 완전히, 예? 파렴치한이 됐어. 그런 말을 비틀어서 꼬아서 묘하게 편집하고 또 끼워넣고 이런 걸 굉장히 잘하더라고. 그래서 딱 듣고 나니까 뭐지? 방송 끝나고 난 다음에 저도 이런데 좌파가 들었을 때는 어떻게 생각했어요? 이 선동질을 잘해요. 이 엠비씨 이 좌파 이 기자들이. 십일월 칠일 이후에 완전히 이제 운이 바뀌는 두 사람이 있어요. 한 사람은 한동훈, 또 한 사람은 이재명. 그래서 재명을 어, 지금은 실실 쪼개고 다녀요. 지금 뭐 축제 분위기겠지 민주당에서는. 근데 십일월 칠일이면 초상집이에요. 민주당하고 이재명은 초상집이 된다. 그 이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이 사주는 한 대표 사주 같은 경우에는 큰 소나무에 땅이 뜨거운 땅이 많아요. 거기에 햇볕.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요 간단하게만 해드릴게요. 왜냐면 제가 또 바로 또 손님이 예약이 있기 때문에 조금 길게 해드리고 싶어도 제가 몇 번 풀어봤기 때문에 그 날짜만 정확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 햇볕이 강해. 그럼 아까 얘기했듯이 비슷하죠? 누구 사주하고 주진우하고. 그럼 이 땅이 뜨겁단 말이야. 그럼 어쨌든 비가 와야겠죠? 지하수가 올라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반대로 이재명이 사주는 어떠냐? 나무가 많아. 땅이 없어. 어떻게 보면 사실 궁합은 좋아요. <laughs> 남녀 궁합은 좋아. 필요한 걸 서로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이재명이도 햇볕이 강해요.
근데 틀린 건 뭐냐면 땅은 없는데 이 많은 나무를 자를 수 있는 칼이 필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땅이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물이 있고 물하고 나무가 많아요. 그럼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물하고 나무가 많으니까 이 땅이 들어와야지 좋다 이 말이에요. 근데 날짜상으로 양력으로 시월 이십이일에서 십일월 육일까지는 이 토가 들어와요. 그럼 지금 실실 쪼개고 큰 건 했다 이거예요. 요때 아마 제보가 들어왔을 거예요. 녹취가. 한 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에 드리면 요번 달은 땅이 들어와. 그러니까 지금 보수에서도 못 모르는 보수들이 그냥 뭐 그냥 당사에 쫓아가서 한동훈 사퇴하라 사퇴하라 그러는데 그건 뭘로 가는 소리예요. 한 대표 없으면요 윤 대통령은 안 돼요. 지금 알게 모르게 한 대표가 윤 대통령을 다 막아주고 있는 거야. 한 대표가 솔직히 말해서 욕심부리면 이 탄핵 가는 게 더 좋아요. 솔직히 탄핵하면 대통령 돼. 지금 임기 다 채우고 이 년 육 개월이면 이재명이 없어지고 새로운 예? 민주당 하면 더 힘들어 사실. 지금 막아주고 있는 거예요. 알게 모르게. 워낙 지금 이 김건희 여사가 이 여사님이 너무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몰려 있는 거야. 거기에 지금 요번까지 명태균까지 일이 터지니까. 그럼 한동훈 대표, 한 대표 쪽으로는 어떻게 보면 좀 있으면 굉장한 큰 힘을 얻게 돼요. 운이 좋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십일월 육일부터 한 두 달 동안 뭐가 들어오냐면 을해가 들어와요. 한 달 동안 을해. 나무하고 물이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그럼 한 대표 입장에서는 이 비 오면 굉장히 좋아요. 작년 생각해 보시면 알 거예요. 항상 십일월 달에 엄청나게 좋았죠, 한 대표. 제가, 제가 방송에서 아는데 작년 십일월 생각해 보세요. 그 대구 내려갔을 때가 아마 십일월 달이에요. 그 막 그냥 팬덤이 일어나고 막 그 다음에 이제 을, 병, 병자란 말이야. 피, 피가 와요. 제일 좋은 비가 와. 땅을 식힐 수 있는. 그러면 지지율이 확 역전이 되면서 이재명이는 초상집이 된다. 그러면 이렇게 나쁠 때 머리 좋은 사람이니까 이제 풍차를 만들 생각할 거야. 아, 태풍 불어왔다. 뭔가 이게 전화위복을 삼아서 내가 풍차를 만들다. 숙고에 들어갔을 거예요. 일주일 지나면 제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아실 수 있어요. 제가 방송에서 여지껏 틀린 적 한 번도 없어요. 이 한 대표가 얘기했듯이 윤 대통령이 잘한 게 많아요. 한미동맹 쉽게 말해서 했죠. 일본하고 그 저거 했던 거 해소했죠. 어? 수출 늘어났지. 그 다음에 그 노조들 그 화물연대 진정시키고 완전히 제압시켰죠. 그 다음에 강대강으로 해가지고 안보 튼튼하게 했지. 외교 잘해서 쉽게 말해서 그게 다 묻혔다고 지금. 누구 때문에? 이 민주당이 하도 그냥 김건희 여사하고 이거 하니까 그 잘한 일이 다 묻힌 거예요. 일시적으로 좌파가 아 뭐 우리가 이제 승리했다 하고 실실 쪼갤지 몰라도 내년에 사오미 화가 들어오게 되면 완전히 역전이 되는 거예요. 지지율은 운에 따라서 변하는 거고. 근데 한동훈은 한 대표 같은 경우는 이재명 이 괴물을 어떻게 잡을까 하고 지금 풍차를 만들 거예요. 조금 여러분들이 속상하시더라도 편하게 제 방송 보시고 편하게 계세요. 일주일 지나면 다 답이 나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